곧 출발합니다. 부산 경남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암말들의 천삼백 미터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바깥쪽에 팔 번 퀸스랜딩과 십 번 투투플라잉 두 마리가 빠른 출발. 안쪽에서는 사 번 명성차지와 오 번 이캐시, 삼 번 로즈파이터까지 선두그룹 다섯 마리가 팽팽하게 접전을 벌이는 가운데 안쪽에 삼 번 로즈파이터와 사 번 명성차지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다실바 기수 한장에 사 번 명성차지가 선행에 나섭니다. 반마신차 안쪽에 삼 번 로즈파이터, 바로 뒤에는 오 번 이캐시와 팔 번 퀸스랜딩이 자리하고 있고 십 번 투투플라잉이 선두그룹 뒤쪽 오 위입니다. 육 위는 구 번 아웃넘버드, 칠 위는 십이 번 두바이 평정, 팔 위는 이 번 엣지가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사 번 명성차지와 안쪽에 삼 번 로즈파이터, 여전히 두 마리, 여기에 팔 번 퀸스랜딩과 오 번 이캐시까지 네 마리의 접전 상황. 십 번 투투플라잉도 바깥쪽을 돌면서 선두권에 가세해 나옵니다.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명성차지 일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 안쪽에 삼 번 로즈파이터와 바깥쪽 걸음을 내는 팔 번 퀸스랜딩, 사 번, 삼 번, 팔 번 앞서 있는 가운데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십이 번 두바이 평정 정도윤 기수가 바깥쪽 이 위권까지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. 그 외곽으로는 칠 번 스톰어게인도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명성차지를 위협하는 안쪽에 삼 번 로즈파이터, 사 번, 삼 번 두 마리 격차 좁혀진 가운데 안쪽에 삼 번 로즈파이터가 역전에 성공했고 바깥쪽 치고 나오는 십이 번, 칠 번입니다. 삼 번, 십이 번, 칠 번, 삼 번 로즈파이터 바깥쪽 십이 번 두바이 평정과 칠 번 스톰어게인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암말들의 이경주 삼 번 로즈파이터와 전진구 기수가 사 번 명성차지를 따라잡았고 바깥쪽에서 추입했던 십이 번 두바이 평정과 칠 번